안전하게, 믿을 수 있게, 그리고 맛있게. 우리 가족 먹거리는 믿을 수 있는 안전한 식재료로 맛있게 만들어야 한다는 생각. 상식이지만 가장 어려운 그 생각을 고집스레 지켜갑니다. 자연에서 온 맛있는 약속. 제이웰 푸드. 사랑하는 가족을 위한 먹거리. 건강을 챙기자니 맛이 조금 부족하고 맛을 챙기자니 화학 조미료가 걱정되시나요? 땅과 바다에서 얻은 감칠맛으로 건강과 맛을 함께 담은 제이웰푸드 천연조미료로 매일을 맛있고 건강하게 채우세요. 음식의 기본은 육수. 자연원물 그대로 재료에 맞는 방법으로 다듬고 로스팅하고 갈아서 짧은 시간 맛있는 육수를 내는 제이웰푸드 다시팩. 간편하지만 맛있게 19가지 자연 재료를 담아 깊고 풍부한 명품 육수를 빠르게 완성하는 명품 한알. 국내산 채소를 정성껏 손질 건조해 손쉽게 불려 섭취할 수 있는 한 끼 채소. 제이웰푸드의 생산 설비는 HACCP 인증을 포함해 국제식품안전협회 승인, FSSC 22000 인증과 각종 식품위생 관리 인증으로 고객님께 안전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우리 땅에서 자란 건강한 먹거리. 자연에서 온 맛있는 약속. 자연의 맛을 그대로 담아 우리 가족 식탁에 전달하는 제이웰푸드는 고객님 한 사람 한 사람의 맛있고 행복한 식사를 위해 노력하며 나아가 건강한 식문화를 선도하겠습니다.